안녕하세요, 봄이아빠입니다. 금일 국내 시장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죠. 그리고 내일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도 있고, 최근에는 북한 미사일 이야기도 지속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의 시장은 여전히 어두운 상황인데요. 오전장 수급 동향을 보면 외인과 기관이 모두 양매도를 이렇게 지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만 매수를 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게 외인과 기관들이 샀을 때 같이 매수를 해라, 뭐 팔 때 같이 팔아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항상 우리가 좀 이게 반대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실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 이전에 앞서서 제 개인 텔레그램 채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제가 지난주에 텔레그램 방을 하나 개설을 했어요. 이게 사유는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달 전부터였나요? 이게 후성이나 일진이나 2차전지 소재 위주로 제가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이 후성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어떤 분께서 제 댓글에 이거 지금 매도를 해야 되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개인 채널 자체가 같이 좋은 종목 위주로 이렇게 발굴을 해서 공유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매도라던가 매수 이런 쪽으로는 이야기를 사실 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이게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타나다 보니까 제 전략이 어떤지 좀 궁금하셨을 거다라고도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영상으로 사실 이렇게 제작을 해서 언급드리기에는 이 주가 변동이 좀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개인 채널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기업들 위주로 그리고 좋은 내용들 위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카톡으로 이렇게 만들어 볼까 싶기도 했는데, 이게 주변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뭐 홍보든 그리고 카톡방에 좀 불순한 의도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으로 이렇게 개설을 하게 되었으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좀 보시면은 좀 참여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 밑에 자막에 제가 표기를 이렇게 해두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보셔서 오셔가지고 같이 참여를 하셔도 됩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런 식으로 저는 어떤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좋은 쪽으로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계속해서 제가 천보도 이야기를 해드렸고, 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부진한지에 대한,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제품으로 인해서 이렇게 성장을 할 예정인지 그런 쪽으로 제 관점이지만 그런 좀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그냥 편하게 정보 공유해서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삼성전기 지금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전일이었죠. 전일 이제 이거래일 전에 14만 3천원까지 이렇게 주가가 좀 빠지다 보니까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걱정되거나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좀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또 어떤 분께서는 뭐 떨어지는 종목을 왜 자꾸 이야기를 하냐, 언급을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당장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부분은, 하방을 이렇게 꽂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오히려 저가 매수 찬스로 이렇게 기회를 삼아볼 수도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제 주관된 생각이긴 하지만 저는 이 삼성전기라는 기업 자체가 하고 있는 지금 사업이 하반기로 지나갈수록 점점 더 긍정적인 모멘텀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래일 전에 이렇게 주가가 하방을 보인 이후에 장 마지막에 이제 뭐 테슬라 호재까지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오히려 삼성전기를 바라보는 관점이 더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최근에 나온, 어제 나온 리포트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는 긍정 포인트가 인플레이션과 중국 스마트폰 시장 침체 우려로 주가는 지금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크로 환경 악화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함으로써 과거보다 안정된 이익 창출을 보여줄 거다. 그러면서 value 자체가 지금 지표가 역대 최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해서 이 삼성전기를 바라보는 관점이 지금 기존 스마트폰에서 이 전장사업부로 넘어가는, 전장사업부에서 나오는 매출 비중을 더 좀 눈여겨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매크로 우려 불구에도 실적은 양호, 그리고 하반기에는 긍정 포인트를 이렇게 주목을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도 똑같아요. 그래서 패키지 기판 같은 경우는 이 FCBGA 시장에 본격 진출하는 동시에 ARM 기반 M2 프로세서용 기판의 공급을 주도하고 있고, 그리고 고부가 제품 위주의 생산 능력 증설 효과도 더해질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테슬라의 광학 솔루션 부분, 카메라 부분 쪽에서도 지금 세미 트럭이라던가 사이버 트럭 쪽으로 해서 5조 원 이상의 뭐 조단위 이상의 5조 원 정도라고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5조 원 정도 가량 되는 그 수주를 따냈잖아요. 그래서 단일 계약건으로 4에서 5조 원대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그래서 지금 광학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뭐 자율주행 카메라 시장에서도 선도적 지위를 확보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MLCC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런 스마트폰보다는 전장사업 그리고 전기차 이런 5G 이런 쪽으로 해서 지금 수요가 더 견조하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MLCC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MLCC 개수가 600개에서 800개입니다. 800개. 많게는. 그런데 지금 전기차라던가 이런 차량의 전장 쪽으로 들어가는 수요 자체가 기본적으로 9,000개 이상이에요. 9,000개. 실제로 테슬라 차량에는 Y라던가 S 차량의 모델에 탑재가 되는데 9,000개에서 10,000개 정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MLCC가 지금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제품보다 전기차 쪽으로 어찌됐든 외형적이든 뭐 튼튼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온이라던가 이런 쪽으로도 더 발전이 돼 있고, 그래서 그 성능 자체를 좀 더 이렇게 높다 보니까 가격 부분이라던가 이런 마진율 자체가 이 전기차 쪽 MLCC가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개수 자체가 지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전장 수요가 견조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반기로 넘어갈수록 삼성전기가 지속해서 좋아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이런 스마트폰 사업보다는 전장 쪽으로 해가지고 매출 비중이라던가 이익을 좀 더 늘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 실제로 이 삼성전기 지금 사장님이 회장님이죠. 아무튼 사장님이든 회장님이든 지금 미래산업 쪽으로 계속해서 관심을 쏟고 있잖아요. 삼성전기가 기존에는 뭐 스마트폰, 중국 쪽 이런 쪽으로 좀 어느 정도 이게 비중을 1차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견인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전기차라던가 뭐 5G 뭐 이런 서버양 이런 쪽으로 좀 더 매출이라던가 이런 성장 쪽을 2차적으로는 이런 쪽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삼성전기가 하반기로 넘어갈수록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보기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부분을 놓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사실 15만 5천원 부근을 이렇게 오늘 고점까지 고가까지 15만 5,500원까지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지금 사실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좀 영향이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좀 부진한 부분이 있어요. 오히려 이런 캠시스라던가 그리고 퓨런티어 이런 쪽으로 지금 카메라 공급업체들이 지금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가 좀 시총이 좀 무겁고 움직임이 좀 둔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움직임을 나타내기는 어렵지만, 하반기로 넘어갈수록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이런 퍼포먼스라든가 이런 부분이 여기서 이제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댓글에도 뭐 어떤 분께서 뭐 주가가 떨어지는데 왜 이런 걸 뭐 사라고 하냐, 정신 차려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던 분도 계셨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바라본 관점에서 이 기업을 분석을 했던 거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분석을 했던 거고, 그런 부분으로 저와 성향이 맞지 않는다면 뭐 매수 안 하시면 돼요. 저는 오히려 제가 좋아서 이 기업을 분석을 했던 부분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는 그런 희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지, 저와 관점이 맞지 않다면 그냥 매수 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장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부분으로 좀 우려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매수보다는 좀 더 이렇게 뒤로 한 발짝 물러서서 현금을 더 보유하시는 게 이득이겠죠. 어찌됐든 현금을 지켜야 되잖아요, 지금 시장에서. 그렇죠? 근데 저는 이런 부분이, 하락적인 부분이 저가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 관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얇은 구름대를 조금 돌파를 해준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상향을 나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3분기가 이제 막 시작이 되었죠. 3분기 6월 3분기가 막 시작되었는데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이런 쪽으로는 계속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어찌됐든 제가 준비한 삼성전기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관련해서 텔레그램 방에 여기 밑에 자막을 보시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